야, 우리 동생들하고 지금 이제 시작 들어갑니다. 저 람보 동생 또 빗자루질 하고 있고요. 타일 붙이기 전에, 지금 타일 붙이기 전에 항상 기본, 그리고 이렇게 코너 주위라든가 이 주위에 붙, 좀 장애가 되는 건 다 털어줘야 돼요. 그러고 나서 타일을 붙여야죠. 어, 그리고 우리 동생 압착되는 거. 어, 여기는 지금 어제 미장을 해놨기 때문에, 방통을 쳐놨기 때문에 아마 바닥이 물을 잘 빨 거예요. 그래도 그래서 일단 압착으로 시작을 하는데, 어, 급결을 넣든 시멘트를 넣든 둘 중에 하나 할 거예요. 처음에는 압착만 넣어서 시공을 할 거예요. 하다가 약간 타일이 안 굳거나 그러면은, 어, 이렇게 압착이, 아니, 그 급결이나 또 시멘트를 좀 첨가를 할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혀를 대면 얘들이 물을 빨아들여요. 혓바닥이 딱 느낌이 와요. 그리고 벽 타일도 똑같아요. 어, 국산이나 수입산이나 물 빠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물을 섞는, 희석할 때 물을 더 넣을 건가 말 건가, 아니면 떠바리 할 때도 물을 적셔 가지고 할 건가 아니면 그냥 할 건가, 그것도 계산하셔야 돼요. 지금 이 현장은 중국산 타일이기 때문에 저희는 압착부터 시작을 하는데 굳는 속도 봐서 급결이나 시멘트를 더 첨가를 할 겁니다. 우리 안에 지금 보니까
아, 조금씩 많이 붙이잖아요, 이거.
아, 안 그래. 뭔가 좀 수상한데. 약간 그 저거 간지 좀 맞춰봐.
네, 맞출게.
압착가 어디냐? 요거 되겠냐? 응. 붙여가지고 두께가 안 맞으면은 약간 당겨가지고 넣어. 앞에서 밀어가지고.
제가 할게요.
저, 저 압착 가져.
그렇지?
왜 그렇게? 어, 그 라인으로만 해.
형님 됐어요. 그걸로 뭐 맞춰도 끝내. 너무 많이 띠용띠용 이거.
맞아?
네, 이 정도 올라오면 되잖아요, 형님.
응, 오케이.
그 당시 참 힘들다, 참.
자, 좀 전에는 지금 여기 스댄하고 딱 맞아버렸거든요. 그래서 다시 뜯고, 어, 스댄하고 타일하고 맞는 자리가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올라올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마감 줄 거예요. 그리고 어, 압착 같은 경우는 스댄하고 이 끝자락을 제대로 꽉 채워줘야 돼요. 나중에 하자가 이 자리에서 생기거든요. 이런데. 그러니까 압착을 앞쪽으로 최대한 밀어서 튀어나올 정도로 이렇게 그렇게 해서 시공해주면 트렌치 주위 하자가 없을 거예요.
여시키면 좀 낫대. 이렇게 빠지면서 들어가야 되니까 그냥 한 단씩은 아니고. 뒤에는 어쩔 수 없이 그냥 이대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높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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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가 높으니까 작업하시기 편하죠. 낮지만 않고. 지금 요거였어. 그러니까 여기까지 안에 탔네. 해서 지금 짱이나 남았는가?
의자는 의자는
한번 한번 해보자.
거야. 요거 두 장, 두 장 갈 거야.
정선아, 여기 붙여야지.
네.
누구지 도망가려고 그냐 너.
그리고 저기 잘라고 집어넣어 그럼. 잠깐 도장에.
자, 여기 지금 가, 어, 가라방 기준선 대고, 그리고 양쪽 끝까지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 또 양쪽으로 나갈 거예요. 외지선을 나눠 먹을 수가 있어요. 자, 잠시 스톱. 영감 스톱 해봐. 자, 요거, 요걸 할 때, 이제 자네들도 똑같아. 자, 자, 요거 하게 되면은 자네들이 엄청 힘들어. 그 먹기로 가져와.
두 줄 휘어, 휘어주라고요?
두 줄, 두 줄을 대충 튀기는 거야, 대충. 육백, 육백십으로 실어봐. 그러면 발 닿기가 편하지. 먹줄을 튀겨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해버리면은 압착관리를 하면은 지장이 없거든. 발 밟을 때도 저쪽도 육백십으로.
뭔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거기까지만 바르면 된다는 뜻인 게 백십까지.
어, 그러지. 그렇지. 이제 그러면은 발을 밟을 수가 있잖아. 다 튀겨버려. 여기 이제 넓은 바닥 같은 경우 이런 경우가 많아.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좋아.
에스엔에스 피치만 위에다 해.
타일 끝자락까지 딱 압착깔이 들어가 줘야지. 요거 띄었잖아, 떨어졌잖아, 전부 다. 그러지, 그, 그러지. 그렇게 해줘야지.
그래야지 여기가 푹 들어가 버려요. 그러면 타일이 단이 안 맞아요.
뭐 본드바리 하듯이 두께를 딱 봐줘야 돼. 나를 딱 세워주려면 끝장을 보게 세워주고.
이런 식으로. 먹중, 먹중에 맞춰서만 하면 더 나오게 될 수 있으면 이런 식으로 형님 봐봐요. 밀어버려 이렇게. 그러면 눌러진단 말이에요. 우리가 타일을 하면 눌러져요.
자, 가자. 자, 가자. 잠깐만. 여기 목줄 어디 가서 응시해버렸구만.
그냥 올라타보세요 지금.
어, 여기 붙일 때 이렇게 나와보잖아. 그러면 허리가 아파가지고 못 붙인단 말이야. 그리고 이따가 다시 돌아서 다시 왔을 때 여기는 굳어가지고 안 돼.
말라갖고
자, 이렇게 올려버리면 타일이 다 묻어버리잖아.
이거를 그냥 땡이나?
그리고 막 열 명 이렇게 치고 들어가서 한꺼번에 붙여야 돼요. 잠깐만. 아까 삼백십 백지, 아 육백씩, 자, 대충 육백.
됐습니다.
자, 통바닥이나 이렇게 넓은 자리 붙일 때는 어, 압착을 붙이잖아요. 그러면은 타일보다도 지금 먹줄 보시면은 타일보다도 한 일 센티미터 튀어나왔을 거예요. 근데 무작위로 그냥 실 안 튀, 아니 먹줄 안 튀기고 무작위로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돼버려요. 그러니까 어, 이건 기준선이 아니라 그냥 관계없이 압착발이 조금 일 센티미터 정도 튀어나오게끔 하기 위해서 먹줄을 튀긴 거예요. 그래야 편하게 할 수 있고 타일 붙일 때도 편하고요. 자, 여기를 갖다가 한 장 한 장 해, 한 줄 한 줄 해가면 힘들어요. 그래서 육백씩 두 장씩 연결해 나갈 거예요. 그리고 여기 먹줄 튀긴 것도 육백이 아니라 이건 치수에 관계없어요. 그냥 압착발이 어, 대충 붙일 자리 지금 만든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도 지금 봐서는 한 줄 띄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야 압착 발 때 편하고, 만약에 이걸 긴 벽을, 긴 바닥을 끝내고 다시 왔을 때는 이 자리가 굳어 가지고 다시 이걸 긁어내고 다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짧게 해 놓으면은 아까 먹줄 튀겼을 때는 지금 면 나오죠? 저런 식으로 압착이 안 튀어나오잖아요, 바깥으로.
지금 삼십 분 전에 여기를 붙여놨는데 지금 어느 정도 굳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태다 그러면은 압착만 넣고 지금 계속 작업하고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끝나기 전까지는 그냥 압착 시공으로만 할 거예요. 그 급결이나 시멘트는 첨가 안 할 거예요. 만약에 지금 상태에서도 얘가 안 굳고 움직인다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일차적으로 시멘트를 좀 넣을까 했어요. 근데 시멘트나 급결을 좀 넣으려고 그랬는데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거의 압착으로 마무리까지 간다고 보시면 돼요.
안 보이잖아.
더 가까이 있다. 아니면은 일자로 뒤로 쓰던가. 봐라, 이런 식으로 써도 되잖아. 지금 날을 계속 세워왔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도 날을 똑같이 세워줘야 돼. 그 가다가 본드 방향으로 똑같이 어, 들어가면 나오면 있으면 거기에 맞춰가지고 어, 그렇게. 바닥이 좋은데 굳이 압착할 그 막 날 쓴 거 할 필요 없잖아. 요걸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야. 자, 천천히 그냥 이렇게 밀어가지고 끝자락 당기고 밀고 날 세우고. 자, 이렇게 천천히. 요, 요 지금 라인 나오잖아요. 이렇게 하면 되지. 천천히 해봐. 천천히. 칼 가는 방향 보고 딱 해.
음료수 하나씩 드십시오.
예.
네, 감사합니다. 커피 드실 분 커피 드시면 커피 더 드시고 싶으면 말씀하세요.
저 아, 아이스크림 창고에다 넣으시면 알아서 빼먹겠던데, 얘들.
아, 그래. 아이스크림 또
음식은 안 그러잖아.
뒤에다가 똑같이 뒤에다가. 여기는 잘 튀어나오는
천천히. 그렇지.
더 낫죠. 자르는 게.
그때까지 딱 가게끔, 안 튀어나오고 그때까지 가게끔 딱 해줘야 돼. 데꼬 벗고 무조건 생겨. 날이 반틈을 물어줘야 돼. 너, 여봐. 너 했던 자리는 지금 그 자리만 보니까 그러는데.
여기 있잖아요. 자, 어떻게 끄든 그 자리. 자, 돌리고, 여기서는 이 선이잖아. 이렇게 돌리고, 요 끝자리 만들어주고, 이 라인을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밀고 가는 거예요. 자, 수석, 일로 와. 이제 조금 더 타일 붙여, 이제. 이쪽 넘어와. 그대로.
넘어와. 그대로 놔둬.
그냥, 그냥 넘어와.
그대로 놔둬. 넘어와.
됐어요.
자, 발로. 오케이, 끝. 자, 이렇게 해놓으면은 지금, 어, 타일을 원장은 나가되 압착을 편하게 붙일 수가 있어요. 편하게 바를 수가 있어요.
동시에 양쪽으로 넘어오자.
자, 긴 바닥, 넓은 바닥 같은 경우는 지금 기준선이 아니라 지금 압착 대충 붙일 위치거든요. 천천히 해, 상야. 누가 쫓아온 거 없어. 그리고 그렇게 해야 맞아. 막 급하게 한다 그래서 빠른 거 아니다.
아, 막 이건 세월의 흔적이 묻어있네.
네, 이렇게 트렌치 주위는 십오 점 팔오에서 양쪽 원장 마감 지었고, 그리고 원장 다 붙였고요. <clears throat> 어, 여기는 지금 라운드를 져, 어, 여기는 지금 라운드를 져가지고 십 점 팔오 계속 잘라서 이렇게 마감 지었어요. 덕선, 어, 라운드가 져가지고 미끄럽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해서 마감 지었어요. 이렇게. 자, 이러고 이제 매지 넣으면 되겠습니다.